환경 파괴로 정충이 죽어간다. 너희 인간이 이 지구의 생태계를 파괴하는 주범이니 너희는 너희가 만든 기계 문명에 의하여 지배를 받게 되는 것이니 환경오염으로 인하여 인간의 종족이 멸종되어 간다는 것을 알라. 너희는 내가 준 가축과 식물을 가지고 먹고 살려 하지 않고 너희 육신을 위하여 닥치는 대로 살생하니 이로 인하여 지구는 파괴되어 너희 종족을 번식시키는 씨앗인 정충이 죽어가는 것을 너희는 모르나니 환경 파괴로 너희 정충이 죽어가 종족을 번식시킬 수 없고 종말에는 너희 스스로 종말론이라 말하나니 내가 선지자를 통하여 알려주는 말은 나의 율법이니 너희 스스로 자연을 파괴하여 너희 씨앗을 죽게 함으로 결국에는 생산 기능이 마비되므로 종족이 지구상에서 없어지느니라. 너희 인간이 지구상에 영원히 존속하는 길은 모든 생물이 제자리에서 번식하고 생육할 수 있도록 보호하는 것이 가장 급선무이니 내가 너희에게 종말을 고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 스스로 종말의 무덤을 파고 있느니라. 기근이나 천재지변으로 너희에게 종말을 고하는 것이 아니라 씨앗을 뿌리는 기능이 마비되어 너희 종족이 전멸하게 될 것이니라. 그러니 선지자야, 너의 제자들과 너를 따르는 자들과 온 세계에 스스로 종족이 멸해지는 것을 알려주라. 너희가 너희 육신을 위하여 죽인 짝을 잃은 짐승들의 원성이 너희를 공격한다 하였으니 너희들의 이 세, 삼 세들이 생산되지 않아 너희를 보호하는 후손이 없게 되며 너희가 고령이 되었을 때는 지금 살생하고 잡아 죽인 짐승들의 먹이가 된다는 것을 너희는 깨달아야 할 것이니라. 선지자야, 이 이치를 온 세계에 전하라. 시간이 없느니라. 너희가 성서에서 말하기를 어느 기간에 종말이 온다는 것은 너희가 종족을 생산하지 못하여 후손을 만들지 못할 때 그게 바로 종말인 것을 그를 빙자하여 우매한 사람들을 쇠사슬에 묶지 말라. 너희는 내가 준 너희에게 기르고 가꾸어서 먹으라 한 동식물만 먹는다면 종말이 없을 것이니라. 그러니 너희는 물전쟁이요, 공기전쟁이요, 과학전쟁이요, 너희 생산기능에 마비되어 혼란이 오는 것을 그를 막을 수 있는 것을 너희에게 달렸느니라. 이제는 개인의 영달을 버리고 세상의 온 인류가 더불어 너희가 발을 딛고 사는 이 지구를 살리는 운동에 힘을 모아야 될 것이니라. 이 불꽃은 선지자를 통하여 나의 율법을 지키도록 함이 근본임을 깨달으라. 이 말씀을 간략히 요약하여 말씀드리자면 환경 파괴로 인간의 정충이 죽어가 종족을 번식시킬 수 없고 종말에는 스스로 종말론이라 말하며 스스로 자연을 파괴하여 씨앗을 죽게 함으로 결국에는 생산 기능이 마비되므로 종족이 번식이 지구상에서 없어집니다.
인간이 지구상에 영원히 존속하는 길은 모든 생물이 제자리에서 번식하고 생육할 수 있도록 보호하는 것이 가장 급선무이며, 여호와가 종말을 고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종말의 무덤을 파고 있으므로 이제는 개인의 영달을 버리고 세상의 온 인류가 더불어 발을 딛고 사는 이 지구를 살리는 운동에 힘을 모아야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이 편지는 새로운 성경 백사십칠 번째에서 발췌한 하나님의 편지입니다.